반갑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토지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도 상당히 좋게 나왔고 부산 근교라서 접근성도 좋습니다. 그리고 수익 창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김해시 생림면 안양리입니다. 부산에서는 차로 약 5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 뒤편에 있는 땅인데 마을에서 한 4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지적도상은 길이 없는 맹지입니다. 그렇지만 일부 비포장길 구간을 포함해 가지고 현황도로로 현장까지 1톤 트럭은 진입이 가능합니다. 토지의 전체 면적은 약 2714평입니다. 2714평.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는데 현장에 갔을 때 체감은 임야처럼 보입니다. 현재는 녹차를 재배 중입니다. 소유주께서 주말에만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평소에는 관리를 잘 못한다고 합니다. 용도지역은 전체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일반 승용차는 마을 지나가지고 한 400m 정도를 남겨두고는 전혀 진입이 불가합니다. 1톤 트럭은 올 수가 있지만 그 1톤 트럭이 아닌 승용차를 타고 현장을 보러 가시는 분들은 400m 정도를 걸어갈 생각을 하고 그 물건을 보러 가셔야 됩니다. 물론 올라가는 길은 널찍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잘 꾸며진 농막이 한 동 있고 물은 산물을 받아가지고 사용합니다. 녹차가 많이 심어져 있지만 그 외에 매실이나 일부 더덕 그리고 조경용 소나무도 조금 심어져 있습니다. 이게 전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딱히 경사도가 표기되는 건 없지만 보다시피 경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걸어서 가는 작업로를 지그재그 형식으로 위에까지 잘 해놔 가지고 걸어 올라가기는 편합니다. 직장인이라서 주말에만 관리를 했는데도 수입은 제법 좋다고 합니다. 정확한 금액은 말씀을 안 해주시는데 3, 4년이면 땅값은 뽑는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전체 매매 금액 5,400만원입니다. 5,400만원. 평당 2만원 꼴입니다. 김해 쪽에 수익 창출이 가능한 토지가 가격은 좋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승용차가 진입이 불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전기하고 수도 상황은 단점입니다. 추후에 1톤 트럭을 구입하시거나 소유하고 계시는 분한테는 아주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